여러분, 저녁밥 보통 어떻게 드세요? 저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 요리하기도 힘들고 보상심리도 들어서 자극적인 음식으로 배를 채우기도 하고 피곤하니까 배달 음식으로 대충 때우는 경우도 적지 않았는데요. 게다가 연말이라 최근 약속도 먹는 양도 너무 늘었습니다. 저처럼 특히 저녁에 더 과식하게 되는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건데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늘어나는 타임이 항상 저녁이더라고요. 근데 이 저녁이라는 시간이 하루의 피로를 풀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뭘 먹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졌습니다. 3일 동안 저녁만 좀 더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면 급찐급빠 다이어트가 진짜 가능할까 하고요.
현재 몸무게는 55kg고요. 저녁 한 끼만 바꾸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저녁 외 식단은 평소와 동일하게 유지하려고 합니다. 원래도 출근하느라 바빠서 아침을 잘 챙겨 먹지는 못하는 편이라 아침은 스킵하거나 간단히 먹고 점심도 그냥 평소와 같은 일반식으로 먹으려고 해요. 기간은 우선 짧게 3일 정도로 잡았고 저녁 메뉴만 자극적인 음식 대신 단백질이나 부담 없는 식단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업 특성상 하루에 많게는 2끼에서 3끼 이상 음식을 시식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생활 패턴을 통제하지는 않고 평소와 거의 같은 조건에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준에서 저녁 식단만 바꾸는 다이어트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과연 3일 동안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첫째 날입니다. 점심때까지는 평소와 같이 뜨뜻한 국밥을 먹었고 군것질도 꽤나 했어요. 그래서인지 저녁 전까지는 별로 다이어트한다는 체감은 없었어요. 드디어 첫 번째 저녁 식단입니다. 차리면서도 너무 건강하고 예뻐서 먹기 전부터 뿌듯한 느낌이었어요. 계란이랑 샐러드를 준비해서 먹었는데 계란 한 2알 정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좀 밋밋한 느낌이라 어제 시켜 먹고 남은 떡볶이 국물에 계란 한 알만 더 넣어서 먹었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먹어도 도파민 폭발하는 느낌이에요. 계란 3알에 샐러드 먹은 게 전부인데 생각보다 배는 안 고팠어요. 굶는 게 아니라 그냥 자극적인 메뉴를 빼고 단순한 식단으로 먹었을 뿐인데도 포만감은 충분하더라고요. 근데 평소보다 입이 심심한 느낌은 조금 있어요. 이건 배고픔이라기보다는 습관적으로 뭔가 더 먹고 싶어지는 느낌? 근데 첫날이라 꾹 참고 잠들었습니다. 둘째 날입니다. 몸무게 재고 깜짝 놀랐어요. 하루 만에 거의 1kg가 넘게 빠졌더라고요. 도대체 그동안 얼마나 저녁을 배부르게 먹은 건지. 물론 하루 만에 빠진 무게는 지방보다는 수분이나 붓기 영향도 좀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저녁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이렇게 바로 반응한다는 게 신기하긴 했어요. 그리고 확실히 저녁을 조금 먹으니까 아침이 확실히 가벼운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근데 아침이 확실히 더 배고파서 출근하자마자 계란이랑 삼각김밥을 사 먹었습니다.
오늘도 점심은 국밥입니다. 저녁을 조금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평소보다 점심을 든든하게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저녁 식단 2일차의 메뉴는 그릭 요거트와 바나나 그리고 계란 하나입니다. 역시 그릭 요거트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그래놀라가 없었지만 바나나가 있어서 달콤하고 부드럽게 잘 먹었습니다. 그릭 요거트랑 바나나만 먹으니까 배가 좀 덜 차서 계란 한 알도 같이 먹었어요. 2일 연속 저녁을 건강하게 먹으니까 밤에 느낀 가장 큰 차이는 저녁 먹고 나서 그렇게 몸이 무겁지 않다는 점이었어요. 평소 같으면 소파에 앉자마자 졸리고 나른해질 시간인데 이날은 컨디션이 뭔가 깔끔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밤에 살짝 허기가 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배가 고파서라기보다는 자극적인 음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던 습관이 끊기면서 오는 느낌 같았어요. 2일차에 몸무게가 확 빠져서 3일차도 기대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안 빠졌습니다. 이때 느낀 건 역시 몸무게가 매일 똑같은 속도로 빠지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래도 세 끼를 다 챙겨 먹었는데 하루 만에 0.4kg나 줄었네요. 이날도 아침에 간단히 계란과 두유 하나를 먹었어요. 저녁을 간단하게 먹으니까 확실히 아침에 더 배고픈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점심을 진짜 든든하게 먹었는데요. 지리탕이랑 초밥을 먹었어요. 문제는 이날 어쩔 수 없이 짜장이랑 짬뽕까지 시식을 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점심을 조금 먹었어야 했는데 갑자기 잡힌 시식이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드디어 저녁입니다. 찍어놓고 보니까 이날은 진짜 하루 종일 먹기밖에 안 한 것 같네요. 점심 먹고 시식까지 해서 배가 안 고플 줄 알았는데 밤이 되니까 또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녁을 챙겨 먹기로 했습니다. 대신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했는데요. 달걀 하나와 단백질 쉐이크를 같이 먹었어요. 배가 완전히 부르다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양심상 이 정도 먹으면 하루 칼로리는 다 채웠다 싶어서 멈추려고 노력했어요. 아무래도 세 끼를 다 챙겨 먹어서 그런가 멈추기가 좀 더 쉬웠고 단기 다이어트 하면 보통 기운이 빠지거나 예민해지기 쉬운데 이번에는 그런 느낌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드디어 3일간 저녁 식단만 했을 때 결과를 보는 날입니다. 최종 결과는요. 53.2kg로 3일 만에 1.9kg를 감량했습니다. 어제 점심과 시식을 좀 덜 했으면 더 결과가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쉬움은 약간 있어요. 그래도 3일 만에 약 2kg 정도를 감량했네요.
먼저 3일간 저녁 식단만 바꾸는 다이어트의 가장 큰 장점은 식욕 조절이 생각보다 쉽다는 점이었어요. 굶는 게 아니라 배부르게 먹으면서 저녁만 바꾸다 보니까 폭식 욕구가 확 줄더라고요. 이전 다이어트에 비해 배가 고프다거나 음식을 제어해야 한다는 고통스러운 느낌도 없었고요. 이전 다이어트에서는 참아야 한다는 느낌이 컸다면 이번에는 조절하고 있다라는 느낌에 가까웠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건 저녁을 먹고 나서 속이 편안하다는 느낌이었어요. 확실히 밤에 몸이 가벼우니까 나른해진다거나 좀 더부룩하다는 느낌이 없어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몸이 편했습니다.
단점은 저녁을 가볍게 먹다 보니까 처음에는 밤 시간대에 허기가 살짝 느껴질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다이어트는 단기간의 관리용이라 급진급빠는 가능하지만 이후에 다시 예전 식습관으로 돌아가면 금방 원래대로 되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생각보다 가벼운 저녁 느낌이 너무 좋아서 약속이 없는 날이나 시식이 많은 날이면 지금처럼 가벼운 저녁 식단으로 꾸준히 대체해 보려고 합니다. 운동할 시간은 없지만 갑자기 찐 살이 신경 쓰시는 분들이나 굶는 다이어트가 힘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 체중 감량을 하실 분들한테는 시작용 다이어트로 좋을 것 같아요. 무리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으로 어디까지 변화가 가능한지 궁금하신 분들한테 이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본인한테 잘 맞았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시면 제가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현실적인 다이어트 실험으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